서울역 앞에 후암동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그 동네에서 동네의 개로 살아가는 뽀삐라는 녀석이 있었어요. 할머니들이 밥을 챙겨주고 귀여움을 독차지하며 살았었죠.
안 먹네.
그리고 이 아이를 구조해서 입양을 보내고자 하는 봉사자도 있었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보이지 않는다고 구조해달라고 동물구조 일일구에 연락이 왔어요.
얘는 지금 수면 자세 나고요.
그래서 포인핸드와 동물구조 일일구 에스엔에스에 제보 글을 올렸어요.
먹으면 제가 그닥 경계심 없어 보이니까.
그런데 다음날 은평구 연신내역에서 발견이 되었어요. 처음 생각은 개를 싫어하는 누군가가 개를 잡아서 그곳에 유기한 것이 아닌가 추측을 했었죠. 왜냐하면 서울역에서 연신내역을 가기 위해서는 큰 도로를 몇 개를 지나야 했기에 너무 위험해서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이 녀석은 홍제천을 따라서 한강 쪽으로 매일 삼, 사 킬로미터씩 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제보에 따라 이동 경로를 추적하고 예측하는 장소마다 나타나서 놀고 있는 거예요. 마침내 상암동까지 도착한 녀석이 마포구청 쪽으로 방향을 틀더라고요. 조금만 더 가면 연세대학교, 삼각지역, 서울역, 결국 자기가 살던 동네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혹시 이 녀석이 후암동에서 살다가 가끔씩 서울 서부권을 여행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돼요. 음, 전체 일정은 일주일 정도? 유람? 뭐 이 정도입니다. 어쨌든 마포구 성산동에 도착을 했고, 아이들을 좋아하던 뽀삐 녀석은 그 동네에서 다른 아이를 만나게 되고 놀고 있었던 거죠. 동물구조 일일구는 그것을 구조 장소로 선택하게 됩니다.
네, 뽀삐는 지금 수면제를 먹었습니다. 뽀삐야, 졸립지? 어서 자자. 뽀삐 녀석의 다리가 힘이 풀렸네요. 그래, 뽀삐야, 그렇게 자자. 잠자니? 사실은 수면제라기보다는 신경안정제에 가깝습니다. 깊은 잠에 빠지거나 그러진 않고요. 약간 몽롱한 상태입니다. 어, 뽀삐야, 어디 가니? 뽀삐야, 어디 가니? 드디어 구조대원이 행동 개시를 합니다. 네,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 신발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뜰채를 들고 살금 살금 조심스럽게 뽀삐에게 다가갑니다. 뽀삐야, 좀만 더 기다려. 네, 긴장된 순간입니다. 구조대가 이럴 때가 가장 심장이 쿵쾅댑니다. 조그만 소음에도 인기척에도 뽀삐는 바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서 나비처럼 날아 벌처럼 쏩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후암동 뽀삐 녀석의 구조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간식 먹자. 오늘 일 등 온게 짱! <laughs> 아유, 이쁘게도 생겼네. 자,
구조의 일 등 공신에게 간식이 주어집니다.
남이 준 거 안 먹어?
먹어.
이 아이도 유기견이라고 합니다. 강릉시보호소에서 입양을 했다고 하네요.
아이고, 잘 먹네.
강릉 유기견 보호소에서 왔어요.
강릉?
응.
<gasps> 멀리서도 왔네요.
멀리서 왔어요.
좋은 일 하셨네요. 한 생명 살렸네.